팀 파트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피엠 인터내셔널 한국 지사를 맡고 있는 오상준 지사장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즐겁고 행복한 어, 추석 보내셨는지요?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두 개의 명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과 이제 설인데요. 이 추석 때 즐겁게 또 피엠 사업을 많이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합니다. 어, 지난 팔월 달까지의 비즈니스 상황을 어, 전체적으로 어, 보고를 드리면서 지난 팔월에 어, 정말 수고하시고 많은 업적을 이루신 분들을 어, 간략하게 소개하면서 어, 비즈니스 아카데미 어, 제 시간을 시작할까 합니다. 자, 우선 저희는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비즈니스를 시작을 해서 아직 오 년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어, 약 한 사 년 오 개월 만에 지금 엄청난 많은 실적을 이루었습니다. 어, 특히, 어, 이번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팔백억의 목표로 저희가 차근차근 잘 진행을 하고 있죠. 어, 지난 팔월에도, 어, 지금 오백사십팔억, 어, 마감을 하고 나서 약 한 오백사십구억, 뭐 약 오백오십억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어, 매출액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어, 물론 이 매출액의 이제 근거는 음, 이제 구월 일일서부터 또 이제 가격 상승이 되는 부분도 좀 반영이 됐고요. 어, 또 추석을 맞이해서 선물을 또 미리미리 확보를 하시려는 분들도, 어, 많으셨으리라고 봅니다. 어, 어쨌거나, 음, 가격 인상과 관련해서, 어, 제품을 확보하셨던 분들께서는, 어, 이 자체가 또 시장 확산에 또 많은 팀 파트너분들께, 어, 우리가 사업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로 생각이 됩니다. 어, 이번 팔월 달에, 어, 우리 아이엠엠 분이 무려 사백육십구 명이, 어, 새롭게 탄생을 했고요. 또 브이피 분들도 백이 명, 이브이피 육십 명, 또 President 팀 분도 마흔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또 Silver President 여섯 분, 또 Gold President 한 분, 또 최양희 사장님이 Platinum President, 또 장세자 사장님께서도 Platinum President를 달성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New Champion League가, 어, 울산에서 활동을 하시는 김주아 사장님께서, 어, 이제 New Champion League를 달성을 하셨고요. 그리고, 어, New Silver Champion League에 달성을 하신, 어, 조윤영 사장님, 어, 모두 축하를 드리고, 어, 저희 National Congress에서 다시 저희 소르구 회장님과 함께, 어, 인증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월 지금, 어, 현재, 어, 중요한 여러 가지 이벤트 또 다가오는, 어, 행사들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구월 십칠일 이번 주죠. 이번 주 토요일에 출발을 합니다. 한국에서, 어, 총 백이십오 명의, 어, 우리 월드 투어, 어, 달성자분, 어, 참가자분들께서, 어, 뉴질랜드 퀸스타운으로 여행을 가게 됩니다. 약 일주일의 일정으로 저희가 여행을 가게 되는데, 또 이 행사 중간에, 어, 퀸스타운에서 다시 이제 북섬 그 오클랜드로 와서, 어, 뉴질랜드 오픈을 위한, 어, 사업 설명회도 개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접하고 계신, 어, 물론 한국에 계신 분뿐만 아니라 뭐 일본, 홍콩, 특히 호주에서도 이 방송을 많이 청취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분들께서, 어, 뉴질랜드의, 어, 피엠 사업에 관심이 있는 분이 있으시면, 어, 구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에, 어, 오클랜드 시에 있는 더 클라우드 호텔에서, 어, 이 opportunity meeting 사업 설명회를 개최를 합니다. 꼭 안내를 해주셔서, 어, 피엠 사업의 기회를, 어, 쉽게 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다음 내, 어, 이제 다음 달, 어, 큰 행사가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National Congress가 이십일일에 개최가 되는데, 그 전날, 어, 이제 브이피 이상 분들을 모시고, 어, Top Management Training을 가지게 됩니다. 이 Top Management Training은, 음, National Congress의 전야제 성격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롤프 소르그 회장님께서 또 여러 가지 중요한, 어, 사업과 관련된 또 인상과 관련된 많은 그런 트레이닝이 있을 예정이고요. 어, 사실 이 장소가, 어, 영종도 인천에 있는, 어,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서 개최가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오시는 길에 저희 영종도 물류센터를 견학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 많은 분이, 너무 많은 분이 참여하실 거를 우려를 해서 지금 구월 마감까지, 어, 브이피 이상 분들은 모두 참여를 하실 수 있는데 총 참가 대상 인원이 약 한 천이백 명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한 육백 명 정도는 참석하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Top Management Training 티켓을 저희가 판매를 하면서 또 티켓 가격에 상응하는, 어, 그런 선물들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티켓이 있으셔야 또 영종도 물류센터를 또 견학을 하시고, 어, 이곳, 어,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서, 어, 토, 어, Top Management Training을 가진 다음에 그리고, 어, 간단한 저녁 식사도 저희가 준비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어, 시월 이십일, 어, 전야제 성격입니다. 어, 저희 Top Management Training을 꼭, 어, 기록하셔서 어, 우리 브이피 이상 어, 대상자 되시는 분들께서는 어, 티켓을 구매하셔서 꼭 참가를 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자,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일산 킨텍스에서 어, 총 만 명의 참가자분들을 모시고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National Congress를 합니다. 어, 이때 어, 새롭게 핀을 달성하신 분, 또 본사에서의 여러 좋은 정보들, 또 제품 어, 출시 계획들, 또 신제품들도 여기서 오픈이 돼서 안내가 되죠. 그리고 이번 National Congress, 한국 National Congress에서는 어, 당연히 어, 저희 회장님이신 롤프 소르그 회장님 참석하시고요. 또 사모님이신 비키 소르그 여사님께서 참석을 하셔서 어, 저희 월드비전 코리아와 같이 연계를 해서 어, 저희 그 charity 비즈니스를 또 같이 하게 됩니다. 어, 사실 저희 피엠 인터내셔널 본사에서는 어, 전 세계 월드비전과 연계를 해서 어, 여러 가지 자선 프로그램을 많이 어, 활동을 하고 있고 많은 지원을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어, 한국 월드비전과 저희가 같이 연계를 해서 이런 자선 행사들도 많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오시면 어, 그런 어, 그 현장을 직접 보시고 어, 우리가 하는 일들이 어떤 많은 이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을 직접 어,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합니다. 어, 총 만 명의 어, 참가자다 보니까 상당히 혼잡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모든 인원을 총 가동을 해서 어, 혼선이 없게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총 다섯 시간 동안 이 National Congress 어, 일산 킨텍스입니다. 일산 킨텍스에서 어, 소르그 회장님, 또 비키 여사님, 어, 퀴네 박사님, 또 마커스 어, 우리 저 씨에스오님, 그래서 많은 어, 브이아이피 분들, 그리고 가장 브이아이피는 여기에 참석하시는 우리 한국 어, 피엠 팀 파트너 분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마 어, 회장님을 처음 뵙는 분들도 굉장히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 어, 꼭 기대를 가지시고 꼭 참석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이제 다음에 올해 행사 중에 어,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십이월에 진행이 되는 어, 윈터 리더십 세미나입니다. 어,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서 어, 진행이 됩니다. 어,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서 어, 저희가 윈터 리더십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대상자분에 대해서 조금 이따 설명을 제가 드리겠지만 어, 이미 이제 동영상이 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이 베를린 어, 윈터 리더십을 먼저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Own your future.
네, 조금 전에 보셨던 이 동영상은 막 독일 본사에서 저희가 배송을 받아서 우리 처음 공개를 드리는 베를린 윈터 리더십 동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 참석을 하셔서 우리 한국의 위상뿐만 아니라 또 저희 팀 파트너 분들께서도 인증식도 하시고 또 많은 전 세계 리더분들과 함께 교감을 가지면서 정보 교환을 하는 그런 멋진 시간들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여기 보시는 화면처럼 참가 자격은 금년입니다. 금년 팔월부터 팔월, 구월, 시월 이 삼 개월 중에 두 번 이상 브이피 이상 직급을 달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는 반드시 브이피 이상 직급을 달성하시게 되면 이 윈터 리더십에 참가를 하십니다. 물론 재인정 자격 조건도 이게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먼저 지난번에 참석을 하셨거나 어, 아마 지난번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한국에서 저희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어, 마지막으로 독일 본사 주최로 진행이 됐던 행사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어, 오스트리아에 있는 알프바라는 스키 리조트에서 진행이 됐었죠. 어, 한국에서 약 한 이백 명 정도의 어, 참가자분이 참석을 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어, 최소 어, 천 명 정도의 인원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 명 정도의 인원을 총 다섯 팀으로 나눠서 이제 프랑크푸르트로 직접 들어가서 버스로 가시는 분들, 또 항공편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해서 총 다섯 표, 어, 팀으로 나누어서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윈터 리더십 바로 전에 어, 에이펙 리더 미팅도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에이펙 리더 자격 취득을 하신 분, 그리고 윈터 리더십을 취득하신 분은 어, 이제 겨울 베를린을 어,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합니다. 어, 사실 이 브이피 이상은 굉장히 어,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그렇지만 어, 저희 피엠에서는 어, 아이엠엠 그 다음 직급인 이 브이피 이상서부터는 실질적으로 어, 사업에 박차를 가하실 수 있는 분으로 저희는 판단을 해서 많은 트레이닝과 교육과 또 많은 어, 인센티브 여행을 어, 제공하고 있는 어, 그런 보상 플랜 중에 하나입니다. 어, 꼭 이번에 어, 윈터 리더십 베를린의 기회를 어, 잡으실 것을 다시 한번 어, 꼭 당부를 드립니다.
자, 이제 음, 구월달, 어, 이제 비즈니스 아카데미 프로모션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비에이 스페셜, 그리고, 어, 젤 슈츠 오렌지 맛, 그리고 뷰티, 어, 영케어 세트, 그리고, 어, 빼놓을 수 없는, 예, 갤렁핏까지, 어, 오 플러스 일 프로모션. 물론 이제 비에이 스페셜은, 어, 오 플러스 일 프로모션은 아니고 다섯 세트까지 수량이 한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번 구월 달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어, 월말 프로모션, 액티바이즈 월말 프로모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비에이 프로모션은 십삼 일서부터 이십오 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어, 저희, 어, 액티바이저 오 플러스 일 프로모션은, 어, 조금 당겨서 이십삼 일서부터, 그러니까 이십삼 일, 사 일은 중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일서부터, 어, 말일까지, 어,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총 저희가 십만 세트, 약 육십만 개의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끝 마지막 날까지 가리라고 예상은 합니다만, 어, 미리미리, 어, 서둘러서 준비를 해서, 어, 아주 계획적인 사업을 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구월, 어, 이제 브이피를 꼭 달성을 하시게 되면 윈터 리더십도 가시게 되고, 또 시월에 어, top management training도 참석을 하시게 됩니다. 어, 분발하셔서 구월에 꼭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시고, 특히 아이엠엠 분들, 또 혹시 뭐 매니저, 에스엠, 엠엠 분들께서도 브이피에 한번 도전을 하셔서, 어, 구월부터 시월, 십일월 해서, 어, 윈터 리더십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어, 구월 사업 잘, 어, 유지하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